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리틀 키티 빅 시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한 마리의 고양이가 되어 마을을 돌아다니며 여러가지 상호작용을 하고 탐험도 하는 게임입니다. 예전에 한참 뜨거웠던 언타이틀드 구스 게임과 조금 비슷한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어느 따사로운 오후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햇볕을 쬐며 곤히 낮잠을 자고 있는데요. 잠에서 깨 기지개를 켜던 도중 그만 미끄러져 건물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지만 처음 보는 낯선 환경에서 여러 장애물들을 피해 집으로 돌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고양이다 보니 물에 닿기만 해도 펄쩍 뛰어올라 잘 피해 다녀야 했고, 단순히 노상뿐만 아니라 건물 내부부터 옥상, 건물 밖에 있는 실외기나 구조물들을 타고 꽤 많은 곳들을 돌아다닐 수 있었는데 은근히 맵이 넓어서 가격 대비 플레이 타임이 꽤 나왔습니다. 고양이나 까마귀 등 여러 동물들과 대화도 하며 튜토리얼을 하거나 게임 진행에 대한 팁을 얻기도 하고 퀘스트를 주기도 해서 즐길 거리가 꽤 많았어요. 마을 곳곳에 버려져 있는 캔을 주워 재활용을 하면 반짝거리는 물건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를 모아 뽑기를 돌려 고양이를 꾸며주는 모자 아이템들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모자는 총 마흔두 개가 있는데 뽑기가 아니어도 조금만 돌아다니다 보면 구석구석 잘 숨겨져 있어서 이걸 찾는 재미도 아주 쏠쏠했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단순히 점프를 이용해서 탐험을 하다 보니 활동할 수 있는 구역의 범위가 좁은 편인데 물고기를 먹게 되면 스태미나가 증가해서 더 높이, 더 먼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 점차 활동 범위가 넓어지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 게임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 초반 튜토리얼을 하다 보면 새를 잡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가 있는데요. 새를 성공적으로 잡게 되면 깃털을 획득할 수 있는데 맨홀 뚜껑에 다가가 엔피씨에게 깃털을 한 개 건네주고 워프 게이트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각 지역의 맨홀을 처음 개방할 때에만 깃털이 소모되고 다시 이용할 때에는 무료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작은 마을이라 하더라도 여기저기 돌아다닐 일이 많은데 워프가 있어서 진행이 좀 수월했습니다. 참고로 아이템을 물고 있는 상태에서는 사용이 안 되니까 참고하세요. 두 번째, 번역이 꽤 재밌었습니다. 카멜레온 캐릭터와 대화를 하는데 아무래도 카멜레온이다 보니 말풍선의 색이 변하는 것도 참신하다 생각했는데 그 대화의 내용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눈을 본 적 있어? 볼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당신이 말해줘야 할 것 같아요. 음, 먼저 눈이 얼굴 앞에 달려있어. 그건 이상해. 그래요? 그리고 하나도 안 튀어나와 있잖아. 바로 네 머리 안에 있어. 소중한 뇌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대사가 엄청 찰져요. 세 번째, 도전 과제가 아주 많습니다. 소소하게 쓰레기를 분리수거하거나 반짝이를 많이 모으거나 하는 것부터 마을에 있는 낮잠 명소들을 찾아다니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꽤 많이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지나다니는 행인들에게 쓰다듬을 받기도 하고 일부러 부딪히거나 앞발로 건드려서 손에 들고 있던 물건들을 떨어뜨릴 수가 있었는데 이를 이용해 퀘스트를 진행하거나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좋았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딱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패드 사용을 권장한다는 안내문이 나오는데요. 단순히 이동이나 카메라 회전은 편하고 좋았지만 감정을 표현하거나 포탈을 이용할 때 어느 곳으로 갈지 설정하는 부분에서 패드의 방향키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마우스로 커서를 옮겨 선택이 가능했는데 패드 조작에 대한 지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네요. 두 번째는 자잘한 버그였는데요. 카메라 버그로 인해 말풍선이 잘려 보이거나 공중부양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플레이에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어서 그냥저냥 했어요. 리틀키티 빅시티의 지갑 스코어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점입니다. 조작감이 그렇게 좋지 못했던 건 아쉬웠지만 퀘스트나 소소한 도전 과제들이 아주 많아 즐길거리가 꽤 풍부한 게임이었습니다. 스크린샷만 보고 이게 과연 재미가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힐링하는데 아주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할인할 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